네, 안녕하세요. 몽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그 네이버 통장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해가지고 이 상품이 도대체 네이버가 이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얻고자 하는 게 도대체 한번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뭔지.
자, 일단 상품 기본 내용 먼저 살펴볼 텐데 이 통장은 네이버페이하고 미래에셋 대우가 함께 제공하는 cma 통장이라고 합니다. 예금자 보호 안 되는 상품이고요.
첫 번째 혜택은 8월 31일까지 전월 실적 조건 없이 연 3%의 이자를 제공한다라고 하는데 금액 제한이 있습니다. 100만원까지는 연 3%, 그리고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는 연 1%, 그리고 1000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0.55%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이벤트 기간이 종료가 되면, 이벤트 기간이 8월 31일까지죠. 그러니까 9월 1일부터는 실적 등급에 따라서 이 수익률 기준이 달라지는데 골드하고 실버로 나뉩니다. 골드는 연 3%에 100만원을 한도로 적용이 되고 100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금액별로 차등한다고 하고 있고요. 실버는 연 1%가
연 1%가 적용이 되는데 1000만원 한도로 적용이 되고 1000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0.55% 차등 적용한다라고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100만원을 넣어가지고 연 3%로 이자를 받는다라고 하면 한 달에 세후로 한 2,100원 정도, 6월, 7월, 8월 3개월 동안 6월, 7월, 8월 3개월 동안 100만원을 때려 넣는다라고 했을 때 약 6,300원 정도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이자 금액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여러분들 주거래 은행에서 그 정기예금 3개월짜리로 운영을 한다고 했을 때 그래도 한 3, 4천원 정도, 그래도 한 3, 4천원 정도가 나오는 부분이라서 이게 큰 갭은 별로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뭐 이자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다 라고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혜택이 뭐냐면은 이게 좀 좋은데, 이 네이버페이를 이용해서 결제하는 금액의 최대 3%까지 포인트 적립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평소에 그 네이버페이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첫 번째 혜택보다는 이 두 번째 혜택에 오히려 더 큰 메리트를 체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타행 송금 수수료가 면제된다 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사실은 뭐 기존의 주거래 은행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기존과 크게 차이를 못 느끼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리를 하면 연 3% 이자를 한시적으로 준다. 100만원에 한해서. 그리고 네이버 통장을 통해서 충전을 하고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하게 되면 포인트를 추가로 적립을 시켜준다. 이 부분. 그 다음에 타행 송금 수수료를 면제해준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 내용만 딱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시중은행 통장하고 비교했을 때 편익을 못 느끼는 분들도 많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은 이 통장이 도대체 왜 출시가 되는 부분인가, 네이버페이 관련 기사들을 찾아보면은 네이버페이 가입자 수가 3천만 명이고 그 중에 네이버페이를 결제를 해본 사용자 수가 1000만 명이 넘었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이버 페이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게 엄청 편하거든요, 이게. 그리고 작년에 이 네이버 페이로 결제된 금액이 20조 원인데 올해 1분기에 결제된 금액이 벌써 10조 원을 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젊은 사람들일수록 이런 새롭게 도입되는 편리한 시스템에 점점 더 끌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이 부분은 이미 우리 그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네이버 통장에서 그치지 않고 그 카카오뱅크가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다양한 금융 서비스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거라는 부분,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 신용 분석이라든지 이런 어떤 여신 관련 기술력 데이터까지 확보를 해 나가면서 시중은행의 어떤 여신 분야에 대한 견고한 입지까지 위태롭게 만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기존에 이제 그 카카오뱅크가 국내에서 단독으로 이 핀테크 시장을 선도해 가지고 시장 점유율을 해 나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네이버도 본격적으로 합류를 하면서 완벽한 양강체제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이미 주식시장에서 이 양강체제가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는 부분인데, 네이버를 보면은 코로나 사태 이전 수준을 회복한 수준이 아니라 이미 신고가를 뛰어넘었어요. 이 부분이 되게 이제 이미 뛰어넘어 가지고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라는 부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카카오 주가도 보면 네이버랑 똑같은 모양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15만 원일 때 샀어야 되는데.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네이버 통장 일단 실질적인 이자로 얻을 수 있는 금액적 혜택은 크지 않다. 그렇지만 기존의 네이버 페이를 종종 사용하는 분들한테는 포인트 추가 적립이라는 혜택이 충분히 메리트 있게 다가올 수가 있겠다라고 정리를 하는 부분이고요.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국내 핀테크 기업의 선도주자로 치열한 지금 힘겨루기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로 인해 가지고 이제 기성 시중은행이 지금 상당한 존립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또 이 시중은행이 생각보다 또 그렇게 쉽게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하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은 또 다음에 영상 준비해가지고 썰을 풀어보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오늘 네이버 통장에 대해서 전반적인 그 상품 내용하고 개인적인 뭉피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